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독특한 생물을 키우면 얻을 수 있는 수많은 이점으로 인해 순록 양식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우리 채널의 자료는 문화와 그러한 문화가 세상에 존재한다는 유용한 정보를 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저희도 동물을 매우 사랑하는 개인이므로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본론에 앞서 객관적인 정보를 제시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산타클로스의 이미지와 눈 내리는 겨울의 풍경은 흔히 순록과 연관되어 있다. 순록은 지구상에서 가장 가혹한 환경 중 하나에서 음식과 의복을 제공할 수 있었기 때문에 전통적인 북유럽 사람들의 존재에 필수적인 구성 요소였습니다. 이제 우리와 함께 흥미로운 순록의 세계를 탐험할 시간입니다. 순록몰이는 특정 지역 내에서 순록을 관리하고 돌보는 유서 깊은 기술입니다. 이 관행은 수천 년 동안 이어져 왔습니다. 순록은 완전히 길들여진 동물과 달리 반 길들여진 동물로 간주됩니다. 이는 그들이 여전히 야생적인 본능을 많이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인도와 보살핌을 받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순록 목축에 종사하는 국가는 노르웨이, 스웨덴, 핀란드, 러시아, 그린란드, 알래스카, 몽골, 중국, 캐나다, 스코틀랜드 등 10개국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순록 목동이라고 불리는 순록 목동을 담당하는 개인은 가족, 목축지역, 사미족 공동체, 공동농장과 같은 조직화된 그룹 내에서 고용됩니다. 주기적인 이동을 통해 가축대를 돌보기 위해 목동들은 광범위한 전통 지식에 의존합니다. 이를 통해 동물이 1년 내내 허용되는 음식과 조건에 접근할 수 있도록 보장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특히 북부 극지 지역에서 약 10만 명이 순록을 모으는 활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순록 문화 분야에서는 스칸디나비아 북부 전역을 아우르는 라플란드가 흔히 문화의 중심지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노르웨이 북부, 스웨덴, 핀란드, 러시아 콜라 반도 지역이 원산지인 사미족은 그들의 고향이라고 부르는 원주민입니다. 라플란드에서는 순록이 농장에 갇히지 않고 넓은 지역을 돌아다니도록 허용하는 방법인 방목, 순록 방목 관행에 계속해서 참여하고 있는 유일한 그룹입니다. 겨울철 순록의 주요 영양 공급원은 이끼류로 눈 아래에서 발로 추출합니다. 이끼, 풀, 덤불과 같이 눈 아래에 숨어있는 다른 유형의 식물도 섭취됩니다. 숲으로 뒤덮인 곳에서는 나뭇가지에 매달린 이끼류를 섭취합니다. 이 지류는 눈이 내리는 혹독한 겨울 동안 중요한 영양분을 공급합니다. 더 많은 신선한 잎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름 동안 식단이 바뀝니다. 풍부한 식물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 다양한 풀, 허브, 나무잎을 먹습니다. 특정 지역에서는 순록에게 순록을 위해 특별히 준비된 건초, 풀, 펠렛 등의 보충 식품이 제공됩니다. 이러한 인공 먹이 주기는 다양한 목적으로 이루어지며 그중 하나는 식량이 부족한 시기에 기근을 예방하는 것입니다. 이는 특히 눈이 많이 내리거나 얼음이 얼어 동물들이 스스로 먹이를 찾아다니는 혹독한 겨울에 중요합니다. 순록과 그 목동들이 모기나 파리와 같은 곤충에 물리는 것을 피하기 위해 여름철 내내 상한 지역이나 해안 지역으로 이동하는 것이 일반적이며 이는 따뜻한 여름철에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지역에는 영양분이 풍부한 신선한 풀, 허브 및 기타 식물이 있어 방목하기에 좋은 장소입니다. 순록 농장은 종종 울타리로 둘러싸인 거대한 울타리로 구성되며 동물의 자연 서식지와 유사하게 설계됩니다. 이러한 인클로저에는 일반적으로 잔디 부분, 나무가 우거진 부분 및 담수에 대한 접근이 포함됩니다. 순록은 자연적으로 이동하는 생물이기 때문에 돌아다닐 수 있는 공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인클로저는 탈출을 방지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견고해야 합니다. 무리를 유지하고 돌보는 과정의 일환으로 순록을 분류하는 것은 중요한 단계입니다. 농부들은 이 방법을 사용하여 무리를 더 잘 감독하고 순록의 건강을 보장하며 적절한 목적에 할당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순록들은 홀딩 펜이라고 불리는 거대한 우리에 갇힌 공간에 함께 모여 있습니다. 무리를 불안하게 하거나 겁을 주도록 강요하는 대신 농부들은 목양견이나 스노모빌을 고용하거나 심지어 걸어서 가서 무리를 우리 안으로 부드럽게 안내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순록은 더욱 간소화된 분류 시스템을 거쳐 각 동물을 개별적으로 검사합니다. 농부들은 식별 태그를 읽고 동물의 건강과 크기를 평가한 후 그 결과에 따라 적절한 카테고리에 배치합니다. 할당 관행은 가장 자주 사용되는 전략 중 하나입니다. 독특한 식별 표시를 만들기 위해 농부들은 귀의 작은 부분을 두 가지 형태로 자릅니다. 수컷과 암컷 순록 모두 뿔을 키울 수 있는데 이는 뿔이 일반적으로 수컷에게서만 발견되는 다른 종의 사슴과 구별됩니다. 순록의 행동에 있어 뿔은 매우 중요하며 특히 가을철에 수컷 사이에 일어나는 경쟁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수컷은 암컷에 접근하기 위해 서로 경쟁하는 지배력 싸움에 참여하며 크고 잘 발달된 뿔을 무기로 활용합니다. 뛰어난 수영 능력으로 인해 순록은 강과 호수를 비교적 쉽게 탐색할 수 있습니다. 여행하는 동안 순록은 강과 호수를 헤엄쳐 건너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 좋은 먹이를 찾을 수 있는 곳을 찾는 동안 그들은 먼 거리를 이동하며 도중에 수역이 장벽으로 자주 마주치게 됩니다. 반대로 순록은 주위를 산책하기보다는 직접 가로질러 헤엄칩니다. 북미와 유럽에서는 연휴 기간 내내 열리는 크리스마스 축제에서 순록은 사람들이 가장 기대되는 인기 명소다. 축하 행사에 즐거운 분위기를 더해주기 때문에 퍼레이드, 축제, 성탄절 장면을 위해 대여하는 것이 일반적인 관행입니다. 그들은 1년의 대부분을 농장에서 보내며 그곳에서 어린 나이부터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도록 보살핌과 손질을 받습니다. 몇몇 농장에서는 방문객들에게 순록에게 먹이를 주고 순록에 대해 배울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합니다. 순록고기 산업이 연간 최대 1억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되는 스칸디나비아, 러시아, 캐나다 지역에서는 여전히 순록고기가 대량으로 소비됩니다. 반면에 이국적인 고기를 판매하는 것은 야생동물 개체수에 해로울 수 있으며 그 목적은 흔히 특별한 잔치에서 호기심을 충족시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만드는 모든 콘텐츠의 유일한 목적은 실제로 존재하는 전 세계의 정보와 문화를 전파하는 것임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동물에게 해를 끼치도록 사람들에게 권유하려는 의도는 없으므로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 산업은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식량을 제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경제 발전과 기술 혁신에도 기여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미국 어부의 농장에서 현대 돼지 사육 과정을 배워보겠습니다. 첨단 로봇 기술을 사용하여 돼지고기를 키우고 관리하고 가공하고 포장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 산업이 경제에 미치는 영향도 탐구할 것입니다. 돼지고기 제품의 가공 및 소비 방식과 변화하는 소비자 트렌드. 시작해 봅시다. 미국에서는 국내 소비와 수출 모두를 위해 엄청난 양의 돼지고기를 생산할 목적으로 특히 대규모 농장에서 돼지를 사육하는 산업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돼지 사육 과정의 초기에는 품종 선택과 돼지떼의 건강 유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돼지 품종은 생산되는 고기의 양과 고기의 품질을 모두 극대화하기 위해 최첨단 기술을 사용하는 현대식 농장에서 사육됩니다. 자돈이 건강하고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관리 방법을 꼼꼼하게 진행합니다. 자돈은 건강이 좋은 암돼지에서 태어납니다. 여기에는 고품질 사료 공급, 환경 위생 유지, 질병 예방이 포함됩니다. 미국의 현대 농장은 안전하고 효과적인 농법을 사용합니다. 돼지는 빠르고 건강한 방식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영양학자가 고안한 사료를 제공하는 동시에 고품질 고기를 생산할 수 있는 충분한 영양분을 제공합니다. 또한 농장에서는 돼지의 건강과 성장을 모니터링하기 위해 자동화 기술을 활용합니다. 이 기술에는 온도, 습도 및 기타 환경 조건을 모니터링하는 센서 시스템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어부는 돼지를 보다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발생하는 감염수를 줄이며 생산 과정의 효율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돼지고기 도살 및 가공에 현대 기술을 사용합니다. 돼지는 운송 전 표준 중량에 도달한 후 도살 및 가공을 위해 돈육 가공 공장으로 운송됩니다. 미국의 현대식 도축장에서 사용되는 기술은 매우 발전되어 있어 이러한 작업을 빠르고 효과적으로 수행하는 동시에 식품의 안전과 위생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돼지고기가 오염되지 않고 국내 및 해외 시장에 엄격한 요구사항을 충족하는지 확인하기 위해 도축 과정은 해당 국제 표준에 따라 수행됩니다. 가공 공장에서는 자동화된 체인 시스템을 활용하고 있으며 동물 도살부터 고기 포장까지 각 단계가 엄격한 통제를 받고 있습니다. 뼈를 제거하고 고기를 작은 조각으로 자르고 시기적절하고 정확한 방식으로 제품을 포장하는 등 로봇과 자동화 장치가 수행할 수 있는 작업은 다양합니다. 현대 기술의 구현은 생산 효율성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베이컨과 돼지고기 제품의 품질도 보장합니다. 또한 가공 공장에서는 가공된 고기의 보존에 많은 주의를 기울입니다. 신선도를 유지하고 박테리아 형성을 방지하기 위해 돼지고기는 온도와 습도가 엄격하게 조절되는 냉장 보관이 특징입니다. 또한 소시지, 햄, 베이컨 등의 가공품은 원자재 생산부터 완제품까지 이어지는 이어지는 폐쇄형 공정으로 제작, 포장됩니다. 돼지고기 시장과 고객의 수요를 개발하는 것이 세 번째 섹션입니다. 일관되고 다양한 소비 수요의 결과로 미국 돼지고기 시장은 상당한 성장을 경험했습니다. 미국 요리에서 돼지고기는 가장 중요한 단백질 공급원 중 하나로 간주됩니다. 온 가족을 위한 저녁 식사부터 레스토랑의 별미까지 데이터에서 알 수 있듯이 미국은 매년 수백만 톤의 돼지고기를 소비합니다. 또한 이러한 요구사항은 식생활 패턴이 다양해짐에 따라 확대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미국산 돼지고기는 현지 소비자의 돼지고기 수요를 충족시킬 뿐만 아니라 수많은 국가, 특히 일본, 멕시코, 중국과 같은 중요한 시장으로 수출됩니다. 미국 돈육 가공 사업의 성공을 이끈 가장 중요한 요인 중 하나는 해외 시장 확대다. 또한 소비자들은 원산지가 명확하고 유기농이며 생산 과정에서 호르몬이나 항생제가 전혀 포함되지 않은 돼지 제품을 선택하는 경향이 더 큽니다. 돼지고기는 가공 제품의 가용성 증가와 기술 발전으로 인해 점차적으로 다양한 형태로 가공되고 있습니다. 이는 소비자의 욕구를 충족시킬 뿐만 아니라 수출 시장을 확대하는 효과도 있다. 여기에는 바로 먹을 수 있는 식품뿐만 아니라 소시지, 햄, 베이컨과 같은 품목도 포함됩니다. 식품 가공 산업을 위한 개발 기회 창출. 돼지 가공 부문에서는 가공된 제품의 보존이 가장 중요한 문제 중 하나로 인식됩니다. 신선한 돼지를 도축하여 가공한 경우에는 신선도를 유지하고 고객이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도록 적절한 조건에서 보관해야 합니다. 미국의 돼지고기 가공기업에서는 운송 및 유통되는 동안 고기의 품질을 유지하기 위해 산업용 냉장 보관을 활용합니다. 소시지, 햄, 베이컨 등 가공식품의 신선도를 장기간 보존하기 위해 냉장 보관 외에 진공 포장이나 특수 보존 포장으로 포장하기도 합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면 식품의 품질이나 맛을 손상시키지 않고 장기간 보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돼지 가공회사는 높은 수준의 위생을 유지하고 비용 절감을 목적으로 자동 포장 기술을 활용합니다. 포장 단계에서 로봇과 자동화 기계를 활용하여 제품 품질 향상과 소비자 건강 보호가 가능합니다. 이는 생산 효율성을 높이고 제품이 환경에 노출되는 것을 줄여 궁극적으로 제품 품질 향상으로 이어집니다. 돼지고기 생산은 고객의 식량 가용성에 기여할 뿐만 아니라 미국 경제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돼지 농장부터 가공 공장, 창고, 유통 조직에 이르기까지 업계는 국내에서 수백만 명의 고용 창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국내 총생산에 기여하는 돼지고기 가공 산업을 보유한 주, 특히 아이오와, 노스캐롤라이나, 미네소타와 같은 농업주들이 있습니다. 또한 돼지고기 부문은 돼지 사료를 공급하는 기업, 운송 및 유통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 식품 가공 산업을 위한 장비 및 기술 제공을 전문으로 하는 기업으로 구성된 지원 생태계 구축을 담당합니다. 이 산업의 확장은 견고한 농촌 경제 발전 기여했으며 중소기업이 이용할 수 있는 기회의 수를 늘렸습니다. 미래를 내다보면 미국의 돼지고기 부문은 최첨단 기술을 사용하고 인간 건강과 환경을 보호하기 위한 추가 보호 조치를 시행함으로써 계속해서 확장될 것입니다.
깨끗하고 안전하며 지속 가능한 돼지고기를 생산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기업은 농업 및 가공 방법을 지속적으로 개발할 것입니다. 이는 가공식품과 유기농 돼지에 대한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이라는 사실에 추가됩니다. 제품의 원산지와 식품 안전 기준에 대한 우려가 소비자들 사이에서 더욱 널리 퍼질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돼지 가공 회사는 계속 증가하는 시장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제품 품질을 개발하고 향상시켜야 합니다. 돼지고기 가공 산업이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유지하고 발전하려면 환경 문제와 대체 제품과의 경쟁에 맞서 싸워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경 친화적인 현대 기술과 생산 방법이 뒷받침된다면 앞으로도 사업을 확장할 수 있는 상당한 기회가 있습니다. 이번 확장을 통해 여러분이 미국 어부의 농장에서 돼지를 사육하고 가공하는 과정에 대해 보다 포괄적으로 이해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기술적 요소와 그것이 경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보다 심층적인 조사를 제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술 발전의 결과로 미국의 양돈 산업은 엄청난 변화를 겪었습니다. 소의 양과 질을 모두 향상시키기 위해 현대 농장에서는 최첨단 기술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발전은 돼지의 발달을 추적하기 위한 지능형 모니터링 시스템의 구현입니다. 축사에는 돼지의 건강 상태와 먹이 섭취 패턴을 모니터링하는 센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올바른 식단과 관리가 그에 따라 조정될 수 있습니다. 또한 돼지 사료 및 청소 과정에 로봇 기술을 활용하여 인건비 절감 및 업무 효율성 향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모든 돼지가 최적의 영양분을 섭취할 수 있도록 자동 장치는 각 돼지에게 제공되는 사료와 물의 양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는 돼지의 건강한 성장을 촉진하는 것 외에도 사육 과정에서 발생하는 폐기물의 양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돼지떼의 관리를 최적화하기 위해 데이터 분석 기술의 응용도 활용됩니다. 센서와 기타 지능형 장치에서 수집된 데이터를 조사하여 돼지의 건강과 농업의 효율성에 대한 예측을 생성합니다. 농업에 인공지능이 접목되면 농장은 정확하고 빠른 판단을 할 수 있게 되어 성장과 생산성 모두 향상에 기여하게 될 것입니다. 최근 몇 년간 돼지고기 가공 기술, 특히 바로 섭취할 수 있는 돼지고기 제품 가공 기술이 크게 발전했습니다. 소시지, 햄, 베이컨, 고기 통조림 등 가공된 제품은 미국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나라에서도 꽤 인기가 있습니다. 돼지고기 가공 전문 기업은 제품 가공 및 포장 과정에서 폐쇄형 프로세스와 자동화된 제조 라인을 활용합니다. 오늘날의 로봇과 기계치는 절단, 연삭, 조리, 훈제, 포장 등 공정의 모든 단계를 담당합니다. 결과적으로 인건비가 절감되고 제품의 품질이 일관되게 유지됩니다. 돼지고기는 가공 공장에서 엄격한 품질 검사를 거치며 최첨단 분석 장비를 활용하여 제품의 신선도, 향미, 섭취 안전성을 확인합니다. 깨끗하고 안전한 식품에 대한 소비자의 증가하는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돼지고기 가공업체들도 제품에 사용되는 화학물질과 방부제의 양을 줄이는 데 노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가공된 돼지고기 제품은 일본, 한국, 멕시코 등 주요 시장을 포함하여 많은 국가로 수출됩니다. 미국의 돼지고기 가공업체는 국내 소비 요구사항을 충족할 뿐만 아니라 이러한 제품 덕분에 수출 잠재력을 확대할 수 있습니다. 동물을 키우고 도살하는 것부터 돼지를 가공, 보존, 배송, 유통하는 것까지 미국의 돼지고기 공급망은 수많은 단계를 포함하는 복잡한 시스템입니다. 이러한 공급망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효율적이고 유연한 운영체제, 끊임없이 증가하는 소비자 시장의 요구를 충족할 수 있는 운영체제가 필요합니다. 돼지고기 공급망 관리에는 여러 가지 중요한 요소가 포함되며 그중 하나는 운송 및 유통 과정 전반에 걸쳐 제품 품질을 규제하는 것입니다. 돼지고기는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 온도가 낮은 곳에 보관하고 최대한 빨리 옮겨야 합니다. 식품 유통회사에서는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는 다양한 특수 운송 수단을 활용합니다. 또한 미국의 돼지 가공 및 유통 공장에서는 물류 프로세스 최적화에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냉동 차량부터 냉동 화물선까지 모든 것이 포함됩니다. 공급망 관리용 소프트웨어를 구현하면 기업은 각 배송을 모니터링하고 창고를 규제하며 운송에 소요되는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효율성이 향상될 뿐만 아니라 돼지고기를 적시에 안전하게 소비자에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고객 수요의 변화는 미국 돼지고기 사업에 있어 하나의 과제입니다. 요즘 소비자들은 원산지 추적이 가능하고 환경적으로 책임 있는 관행에 따라 제조되며 생태계에 해로운 영향을 미치지 않는 돼지 제품을 선택하는 데 더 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점점 더 많은 소비자들이 유기농 쇠고기 제품뿐만 아니라 호르몬, 착색제, 방부제가 포함되지 않은 제품의 매력을 느끼고 있습니다. 또한 채식 및 돼지고기 대체식품 시장이 빠른 속도로 확대되고 있으며 이는 육류 가공 사업의 경쟁 수준을 크게 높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돼지 가공 회사는 이러한 기준을 충족하고 현대 고객의 기대에 적합한 방식으로 깨끗하고 유기농이며 가공된 돼지고기 제품을 제공할 수 있다면 여전히 확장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객 선호도의 이러한 변화는 돼지고기의 생산 및 가공 방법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업계가 제품 개발 측면에서 탐구할 수 있는 새로운 길을 열어줍니다. 유기농 돼지고기, 방부제를 넣지 않은 베이컨, 고객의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는 즉석식품 등이 포함됩니다. 돼지고기 산업은 경제에 큰 기여를 하고 수백만 명의 식습관 요구를 충족한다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환경에 여러 가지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책임도 있습니다. 대규모 농장에서 사육되는 돼지는 효과적으로 관리하지 않으면 공기와 물을 모두 오염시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공기에 해를 끼칠 가능성이 있는 두 가지 가스인 메탄과 암모니아가 돼지 농장에서 대량으로 배출됩니다. 또한 돼지 배설물은 적절하게 청소되지 않으면 수원을 손상시킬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생활 환경과 공중보건 모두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미국의 수많은 돼지 농장과 가공 회사는 사업이 환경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줄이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환경 보호 조치를 시행하기 시작했습니다. 폐기물 및 배출물 처리 기술이 향상되어 오염 감소에 기여했습니다. 또한 기업들은 환경 친화적인 제조 방법 개발과 육류 가공 과정에서 소비되는 물과 에너지의 양을 줄이는 데 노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돼지고기 부문은 대중을 위한 식량 공급과 수백만 개의 고용 기회 창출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현대적인 돼지 농업 및 가공 방법은 제품의 품질뿐만 아니라 경제 성장에도 기여합니다. 이와 함께 기업은 환경 문제와 변화하는 고객 요구 사항에도 직면해 있습니다. 최첨단 기술과 환경적으로 책임 있는 관행의 구현은 앞으로 이 분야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